MBN 한일 가왕전이 2024년 4월 2일 밤 10시부터 전파를 탄다고 합니다. 원래는 3월 26일 공개 예정이었던 것이 일주일 연기된 것입니다. 연기된 이유는 일본과 동시에 방송을 진행해야 하는 문제 때문으로 일본 측에서 연기를 요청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 시간에는 4월 2일 밤 10시부터 시작하는 한일가왕전 총 5회 방송에서 대한민국 시청자들에게 얼굴과 목소리를 보여줄 일본 측 탑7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한국에서는 대회 명칭이 현역가왕전이었지만 일본에서는 트롯걸즈 저팬이었습니다. 후쿠다 미라이는 지난 2월 23일 금요일 트롯걸즈 저팬 11회 방송에서 9명의 결선 진출자 중 우승자로 결정되었습니다. 모두 57명의 참가자들 중에서 최종 우승을 차지한 후쿠다 미라이는 추가 상금을 포함해 총 1300만 엔, 우리 돈으로 약 1억 1700만 원 정도의 상금을 거머쥐었습니다. 후쿠다 미라이는 올해 29살로 남장 아이돌 그룹 AL 출신 가수입니다. 1994년 도쿄 출생으로 두 자매 중 차녀라고 합니다. 신장은 166cm로 보통입니다. 2014년 데뷔했으니까 11년차 가수이고 모두 6장의 CD 앨범과 석장의 싱글 앨범 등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우타고코로 리에는 1974년 일본 도치기현 출생으로 금년에 50세가 됩니다. 1995년도에 데뷔했으니까 29년차 가수입니다. 두 번째 싱글에 실렸던 200배의 꿈이라는 노래가 포카리 스웨트 CM송으로 채택되어 널리 알려졌습니다. 한국 드라마 겨울연가의 주제곡과 한국 영화 내 머릿속의 지우개 주제곡의 일본어 공식 커버곡을 발매하기도 했습니다.
아즈마 아키는 2007년 10월 10일 출생으로 만 17세입니다. 4살 때부터 요양원 임원을 시작으로 원맨 콘서트 활동을 열심히 했다고 합니다. 전유진 가수보다 한 살이 적습니다. 생일은 같은 날이네요. 타고난 재능 그리고 강한 의지와 밝은 미소로 가수로서의 경력을 착실하게 쌓아왔으며 수상 경력이 아주 화려하다고 합니다. 마코토는 로마자 대문자로 마코토라고 쓰고 뒤에 점을 하나 찍어서 예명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코토는 그녀의 출생 연월일과 출생지 등을 공개하기를 거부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 5년간 연습생으로 도전을 거듭했지만 데뷔에 실패했고 현재는 요정의 여주인으로 일하며 여전히 가수 활동을 꿈꾸고 있다고 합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작년 9월 21일에 만 16살이 되었다고 합니다. TV조선 미스트롯 시즌3 우승자 정서주 양하고 동갑이네요. 현재는 고등학교 1학년 학생이라고 합니다. 액터스 스쿨 히로시마 39개생이라고 하는 것을 보면 히로시마 지역에서 성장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나츠코도 로마자 예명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올해 33살이라고 하니까 1991년생인 것 같습니다. 나이 이외에 상세한 프로필은 알려진 것이 없습니다. 나츠코라면 여름 하자에다가 아이 자자인데 인터넷으로 검색해보니 여러 명의 가수가 뜹니다만 사진과 일치하는 가수는 없네요. 카노 미유는 25살, 1999년 미에시 출생입니다. 가수를 꿈꾸며 후쿠오카에서 상경했다고 합니다. 4살 때부터 후쿠오카현 오무타시에서 자랐다고 합니다. 미국의 TV 드라마 시크릿 아이돌 한나 몬타나를 동경해 노래와 춤을 독학으로 시작했으며 10살 때부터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